네, 안녕하세요. 브라보 개인택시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개인택시 운행하다 보면 가끔씩 가게 되는 인천국제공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콜을 받게 되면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 제가 해외여행이라도 가는 것처럼 말이죠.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되는데요. 첫째는 운행요금입니다. 한번 가게 되면 수도권에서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택시 요금이 나오는 데다가 차도 막히지 않아 운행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아서인 듯 합니다. 두 번째는 가는 동안 길이 좋아서 눈이 호강하고 진짜 여행 출발하는 것처럼, 아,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매번 마음이 즐거워지곤 하네요. 네, 인천공항으로 가는 코스는 위쪽에 영종대교를 타거나 아니면 제이경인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인천대교를 건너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인천국제공항에 손님을 하차시키고 나서부터인데요. 사람 욕심이 끝이 없어서 아, 올 때는 기분이 좋아서 왔는데 막상 빈차로 나가려니 뭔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택시 승강장 대기 인원이 많지 않으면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시면서 조금 쉬면서 기다려보는 거 어떨런지 하는 생각이 들지요. 자, 어떻게 할지 판단 한번 해볼까요? 판단은 크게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앱으로 하는 방법과 두 번째, 직접 택시 대기장으로 가, 가서 하는 방법인데, 앱으로 하는 방법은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인천공항 검색창에 인천공항 플러스 아이씨엔 지도라는 앱을 검색한 후 설치를 합니다. 설치 후에 열기 버튼 누르시면 첫 화면에 대중교통이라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거 선택하시고 다음 화면에서 택시를 선택하시면 택시 대기 정보가 나옵니다. 네, 이 표를 보시면 제일, 제이 여객터미널별로 서울, 인천, 경기, 시계외, 모범 대형 택시 대기 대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상황 보시고 대기를 해야 할지 철수를 해야 할지 판단하시고, 대기를 하려면 제일 여객터미널이 좋을지 아니면 제이 여객터미널이 좋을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택시 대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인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 택시 대기장 위치는 파킹 쓰리 장기주차장 끝쪽에 위치하는데, 터미널을 크게 돌아서 가거나 아니면 중앙 쪽으로 가로질러서 가셔도 됩니다. 주의할 점은 택시 대기장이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어서 이 지점, 네, 이 지점에서 장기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셔야, 들어가셔서 한 바퀴 크게 돌면 택시 대기장 입구가 나옵니다. 네, 입구에 설치된 순번 대기표를 뽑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대기표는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요. 서울, 인천, 경기와 모범 대형 순으로 구분이 되어 대기를 합니다. 나중에 자기 대기 번호가 빨간불로 표시되면 제일 여객터미널 택시 탑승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택시 탑승장은 이렇게, 네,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인터내셔널 택시, 인천택시, 경기택시, 서울택시, 모범택시, 대형택시 순으로 탑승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의하실 점은 전광판에 빨간불이 들어온 택시만 출입이 통과가 되고요. 아, 순서가 안 되는 택시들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앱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택시 대기장에서도 전광판에 현재 순번이 나와 있고 대기 대수도 나와 있으니까 자기가 뽑은 순번 대기표 번호와 비교를 해봐서 기다려 볼 만하다고 판단이 되어지면 이곳에 뭐 식당도 있고 휴게실도 있으니까 조금 쉬면서 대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한쪽에서는 뭐 바둑도 열심히 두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제 제이 여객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제이 여객터미널도 마찬가지로 손님을 하차시키고 택시 대기장으로 이동합니다. 택시 대기장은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네, 이곳은 제일 여객터미널에 비하면 식당도 없고 편의시설도 상당히 부족합니다. 단 여기서는 운행지역을 자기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택시 대기장에 들어오실 때 서울, 인천, 그 다음에 경기, 시계외 중에 선택해서 발권이 가능합니다. 즉 본인이 경기 택시라고 해도 서울, 인천, 시계 지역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자기 대기번호가 빨간불로 표시가 되면 제이 여객터미널 택시 탑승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택시 탑승장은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탑승장 순서는 인터내셔널 택시, 인천 영종도 근거리 택시, 시계외, 인천, 경기, 서울, 모범, 대형 택시 순으로 탑승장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자, 대기하는 택시가 많을 경우에는 빈차로 해당 영업지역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판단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미련 갖지 말고 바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고속도로 입구에서 빈차등 켜시고 하이패스 차선 말고 현금 차선으로 나오시면 통행료가 무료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인천국제공항 제일, 제이 터미널 택시 대기장 위치 및 운행 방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